시금치는 꼭지를 다 따세요. 왜냐면 이런 사이사이에 흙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이렇게 다듬으면서 이걸 꼭 다 따세요. 그리고 깨끗하게 다듬습니다. 데치는 동안에 시금치에 있는 그 비타민이 어, 이렇게 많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깨끗하게 이제 씻어서 데칠 거예요. 야채는 씻을 때 밀가루 한 반 주먹 정도 이렇게 해서 밀가루로 이렇게 풀면 밀가루가 먼지를 다 이제 흡착하거든요. 그리고 그, 그 뿌리 사이에 흙은 또 무거워서 좀 가라앉아요. 안녕하세요. 경이로운 요리조리의 시금치랑 숙주나물을 해볼 거예요. 숙주는 껍데기 이런 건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한 세 번 이렇게 씻으세요. 그래서 물기를 쪽 빼고 놔두고요. 그다음에 시금치도 이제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뺀 시금치입니다. 자, 이렇게 물이 팔팔 끓는데요. 어, 숙주나물이나 시금치는 서양에서는 샐러드로도 먹어요. 그래서 너무 많이 데치지 않아요. 그냥 뜨거운 물에 거의 담갔다가 금방 건질 거예요. 그래야지 이 숙주나물이 비린내만 싹 가신 상태에서 아삭아삭하게 맛있고요. 시금치도 어, 그렇게 해야 영양분도 손실이 없고 아주 맛있게 되거든요. 물은 지금 두 컵 넣었습니다. 두 컵에 어, 소금이요. 소금을 굉장히 큰 이게 밥숟가락으로 하나, 그러니까 one tablespoon 정도 되는 걸 넣고요. 한, 한 숟가락 반 아주 많이 넣었습니다. 소금을. 소금이 많이 들어간 아주 짠 소금물이죠. 맛을 보면요. 으짜 이렇게 짭니다. 네. 이게 팔팔 끓는 소금물에 숙주를 넣어요. 상숙주를 넣고요. 불투명한 건 좀 덜 익은 거고요. 투명하면 다 익은 거예요. 그래서 얘를 이제 건져낼게요. 건져서 이렇게 그릇에 여기다 받쳐 놓을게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다 시금치도 또 넣을게요. 시금치입니다. 한 삼십 초 이렇게 했다가 금방 빼요.
어? 그리고 시금치를 물을 이렇게 빼줘요. 이제 조금 식은 다음에 무쳐볼게요. 자, 이렇게 조금 식었는데요. <clears throat> 손으로 좀 만질 수만 조금 있으면 되거든요. 자, 이게 어, 소금물 아주 짠물에 데쳤기 때문에 더 이상 간을 하지 않아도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먹어보면요, 짭짤해요. 시금치도 이렇게 간을 보면 간이 딱 맞아요. 그러면 간이 딱 맞으면 우리가 딴 거 넣을 필요가 없겠죠. 마늘 한 티스푼 정도 넣고요. 그 다음에 음, 얘는 두 티스푼, 세, 한, 음, 파는 좀 많이 넣어도 되겠다. 그 다음에 참기름. 아무것도 넣을 필요 없어요. 마늘, 파, 참기름. 그래서 이렇게 그냥 버물버물 하면 끝이에요. 이게 숙주나물 끝. 음. 이게 끝이고요. 여기다가 깨도 좀 넣고, 어, 얘는 좀 하얘니까 까만 깨 있으면 까만 깨 좀 넣고, 숙주나물, 네, 숙주나물 했고요. 시금치. 물기가 너무 많으면 좀 맛이 없잖아요. 나물이. 한번 짰는데도 또 이렇게 물이 좀 나옵니다. 이렇게 물 나와도. 자, 이렇게 이게 시금치 넣고요. 이것도 간이 다 맞잖아요. 그러니까 얘도 마늘 한 티스푼 정도. 한 티스푼 정도 넣고요. 이렇게 뭐든지 향신 이런 거를 많이 넣으면 그 본연의 맛이 좀 없어지잖아요. 그러니까 시금치 본연의 맛이 달큰하고 향이 있는데 파도 많이 넣지 마세요. 요만큼만 드세요. 그리고 똑같이 참기름. 응? 그래서 그냥 파랑 마늘만 좀 이렇게 하듯이, 저 지금 이렇게 손 장갑 끼고 손으로 하는데요. 젓가락으로 휙휙 해도 돼요. 자, 그래서 이것도 끝! 자, 이렇게 너무 쉽죠? 이렇게 하고요. 그 다음에 깨, 참기름. 자, 여러분 다 됐습니다. 제가 이제 무친 거지만 또 맛을 봐야지. 또 맛을 봐야 되나 봐요. 저는 그냥 안 봐도 될 것 같은데. 예, 얘랑 그다음에 숙주. 숙주나물. 전 숙주나물 사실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제 너무 많이, 숙주는 진짜 안 나게 살짝 그냥 금방 건져도 돼요. 자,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. 그래서 이 나물은, 모든 나물을 저는 어, 이렇게 소금을 진하게 해갖고 데쳐내요. 그리고 이제 그냥 참기름이랑 마늘, 파만 넣고 이렇게 버무려서 먹는데요.
또 어떤 거는 된장에 버무리면 또 맛있잖아요. 그런 것들은 소금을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겠죠. 아무튼 이 시금치랑 숙주나물은 이렇게 진한 소금물에 데쳐갖고 이렇게만 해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음, 음, 음. 아삭아삭하고 진짜 맛있어요. 그 시금치도 음, 아삭아삭하고 소리를 들려주고 싶은데 이 소리를 못 듣는 게 아쉽네요. 음. 이렇게 해주면 어린아이들도 되게 잘 먹어요. 왜냐면 참기름 맛있잖아요. 깨도 맛있고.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맛있게 쉽게 해드세요. 감사합니다.